동남아 땅을 처음 밟았을 때 공기는 무겁고 눅눅했습니다. 나무 사이로 쏟아지는 햇빛은 희미했고 땅에서는 이름 모를 곤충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한국까지 갈 수 있다고? 믿기지 않았지만 이 길 말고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중국을 벗어났다는 해방감은 잠시였고 우리에게 주어진 건 또 다른 국경과 또 다른 위험이었습니다. 밀림은 숨을 삼키는 듯 조용했고 길은 돌부리와 진흙, 습기로 느릿하게 엉겨 있었죠. 걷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정말 살아서 한국에 도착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그러다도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여기서 멈추면 끝이야. 가야 돼. 누구는 무릎을 부여잡고 주저앉았고 누구는 말없이 앞만 바라보며 걸었습니다. 나는 그 사이에서 계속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래. 난 여기서 무조건 살아나간다. 그 한 문장이 무성한 밀림 속에서 나를 붙들고 있었습니다. 첫 밀림 입구를 마주한 순간 나는 숨을 삼켰습니다. 거대한 나무들이 벽처럼 서 있었고 나뭇잎 사이로는 빛이 겨우 스며들었습니다. 중계자는 작은 손전등을 켜며 말했죠. 여기선 말 한마디도 하지 마. 발소리만 남겨. 우리는 한 줄로 서서 조용히 걸었습니다. 발밑은 젖은 흙이었고 한 걸음마다 쩍 소리가 묻어났습니다. 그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귀가 뜨거워질 정도였습니다. 조용해 보였던 숲은 사실 수백 가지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풀벌레 울음, 나뭇잎 스치는 소리, 저 멀리서 들리는 동물의 울음. 그 모든 것이 지금 당장이라도 도망치라고 속삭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조금 쉬자는 중계자의 신호에 우리는 바닥에 앉았습니다. 누군가는 허리를 움켜쥐며 신음을 토했고 또 누군가는 두 손을 모은 채 먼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발바닥이 따끔거리며 타는 듯 아팠지만 신발을 벗어 확인할 엄두도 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멈추면 죽는다. 그 긴장감이 우리의 침묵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 길에서 이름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큰 형님, 아줌마, 작은 동생 같은 별칭으로 불렀습니다. 진짜 이름은 누구도 묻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누가 잡히면 서로에게 피해가 가니까. 중계자가 낮게 말했죠. 잠깐 쉬던 시간 작은 동생이 내 손을 잡았습니다. 누나, 무서워요. 그 말에 나는 그의 등을 가만히 두드렸습니다.
괜찮아. 조금만 더 가면 돼. 하지만 그 순간에도 마음속에서는 정말 괜찮은 걸까? 하는 불안이 올라왔습니다. 이 길은 어느 누구도 안전을 보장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걸어야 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모든 것이 끝났으니까요. 해가 지면 숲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었습니다. 빛이 거의 사라지고 어둠은 손을 뻗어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만큼 진해졌습니다. 그때부터는 귀만이 우리의 나침반이었죠. 어디선가 들려오는 동물의 울음은 공기를 찢는 듯 했습니다. 중계자는 건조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겁먹지 마. 소리에 반응하면 안 돼. 하지만 사람의 감정은 그렇게 쉽게 통제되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누군가 숨을 들이켜는 소리가 들렸고 또 누군가는 바지를 붙잡아 끌며 조금만 쉬자고 애원했습니다. 나는 바닥을 더듬어 돌 하나를 움켜쥐었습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돌멩이였지만 그 순간 내게는 유일한 무기였으니까요. 이 밀림에서는 사람보다 동물이 더 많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동물보다 무서운 건 내일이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새벽이 밝아올 때쯤 중계자는 갑자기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며 말했죠. 경비가 늘었어. 넘어가려면 돈이 더 필요하다. 이미 들었던 말이었습니다. 당황한 몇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웅성거렸고 누군가는 눈물을 머금고 중계자에게 매달렸습니다. 없어요. 이제 정말 없다고요. 중계자는 냉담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돌아갈래? 선택은 자유야. 그 말이 너무 잔인해 보였습니다. 돌아가는 순간 우리는 바로 잡힐 것이 뻔했는데도 말이죠. 나는 심호흡을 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한국에 가서 제가 반드시 갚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데려가 주세요. 중계자는 나를 한참 바라보더니 비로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따라와. 그 순간 나는 멈춰있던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강은 깊지 않았지만 밤의 물살은 예측할 수 없을 만큼 빠르고 위험했습니다. 중계자는 손전등을 뒤집어 바닥만 비추며 속삭였습니다. 천천히. 발목부터 느껴. 물은 허벅지까지 차올랐고 바닥은 미끌거렸습니다. 조금만 균형을 잃어도 넘어질 것 같았습니다. 뒤에서 작은 동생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누나 손 잡아도 돼요? 나는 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잡아. 놓지 마. 물살은 계속 우리 몸을 밀어냈고 나는 온 힘을 다해 발을 디뎠습니다. 넘어지면 그대로 끝이라는 생각이 머리를 때렸습니다. 강을 다 건넜을 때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고 잠시 울었습니다. 살았다는 안도감보다 앞으로 또 무엇을 넘겨야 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강을 건너고 나면 또 다른 언덕과 숲이 이어졌습니다. 그 길에서 노부부가 결국 쓰러졌습니다. 우리 여기까지인가 보오. 노인은 조용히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침묵했습니다. 누구도 그들을 업고 갈 힘이 없었고 그들도 우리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작은 물 한 모금이라도 건네며 말했다. 꼭 살아서 한국에서 다시 만나요. 하지만 그 말이 허공에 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는 결국 그들을 남겨두고 다시 걸었습니다. 그날의 미안함과 죄책감은 아직도 마음 한편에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국경선까지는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중계자는 다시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곧이야. 조금만 더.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다리는 감각을 잃었지만 우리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국경에는 작은 검문소가 있었고 우리는 나무더미 뒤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개 짖는 소리가 크게 울렸고 긴장감이 목을 쥐었습니다. 나는 두 손을 모아 속삭였습니다. 부디 이번만. 중계자가 휘파람을 불자 우리는 몸을 최대한 낮춘 채 뛰었습니다. 그 몇 초가 몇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숨이 목구멍에 걸려 타는 것 같았지만 우리는 결국 검문소를 통과했습니다. 언덕을 넘자 낡은 미니밴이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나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차 안은 낡았지만 따뜻했습니다. 운전자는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서류가 통하는 곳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숨이 다시 가슴 깊은 곳으로 들어오는 걸 느꼈습니다. 나는 속삭였습니다. 엄마, 나 거의 다 왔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새벽 하늘은 분홍빛이었습니다. 그 빛이 내 새로운 삶의 첫 조각처럼 느껴졌습니다. 밀림의 길은 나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길 위에서 나는 너무 많은 것을 잃었고 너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절망도 희망도 두려움도 모두 내 발걸음에 묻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그 포기하지 않은 선택이 나를 자유로 데려왔다는 것입니다.